재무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요? 재무 설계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고 계획적으로 지출, 저축함으로써 전생에 걸친 필요자금을 보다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은 행복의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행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노후의 재무관리는 우리가 살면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변수를 계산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재무관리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현명한 재무관리의 원칙. 소득에 맞게 지출해야 합니다. 소득에서 저축금액을 먼저 떼어 놓습니다. 통장은 저축 목표별로 구분해서 관리합니다. 신용카드 이용 금액은 소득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자신의 의료비는 미리미리 잘 확보해서 챙깁니다. 본인에 맞는 삶의 downsizing을 합니다. 좋은 재무 설계사를 만납니다. 평생 연금식으로 나오도록 재물을 확보합니다. 주택연금, 토지연금을 활용합니다. 금융사기로부터 노후자금을 지킵니다. 건강하게 자라고 좋아하는 일을 오래도록 하면서 소득을 창출합니다. 그리고 가계 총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금융자산으로 확보합니다. 금융자산의 오십 퍼센트는 투자자산으로 확보합니다. 투자자산에서 삼십 퍼센트는 해외자산으로 확보합니다. 연금자산은 총 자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여 확보합니다. 연령대별 재무준비.
이십, 삼십 대를 위한 재무준비. 사회 초년생은 어떤 상품을 고르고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모아둔 자산은 적지만 앞으로 벌게 될 소득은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자산관리에 대한 관심을 기울여 기초 노하우를 습득하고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십 대에는 생활자금, 재테크, 비상자금 등 여러 개의 통장을 만들어 계획적으로 잘 관리하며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도 가입합니다. 삼십 대 후반에 들어서면 주택을 확장하거나 아이들 교육비도 대비해야 합니다. 노후 준비는 이때부터 일찍 시작해야 부담이 줄고 여유롭습니다. 사십 대를 위한 재무 준비. 이 시기는 사회에서의 위치가 견고하고 경제활동이 가장 왕성하며 자녀 교육비, 주택구입 및 확장 등으로 지출이 매우 많은 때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노후 준비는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본인의 재무 상태를 꼼꼼히 점검해보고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재무 목표를 세우고 자신의 자산, 부채, 수입, 지출 등 재무 상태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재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원하는 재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십 대를 위한 재무 준비. 은퇴가 눈앞에 다가왔지만 주택자금 상환과 자녀 학자금, 결혼 비용으로 지출 부담은 최고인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녀의 미래를 위해 자신의 노후를 담보로 삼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먼저 목표를 정해 저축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은퇴 시기와 자녀에 대한 지원의 한계를 정하는 것이 필요하며 최대한 노후자금을 확보하는 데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육십, 칠십 대를 위한 재무준비. 이 시기에는 돈 관리뿐만 아니라 건강관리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십 대의 가난과 방황은 미래의 밑거름이 될 수 있지만 육십, 칠십 대 이상의 외로움과 빈곤은 본인 스스로 희망을 가질 수 없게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노후를 보내고 있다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무설계 전문가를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육십, 칠십 대 이후는 자산을 잃으면 회복이 어렵고 건강이나 사회관계, 가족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재무 상황을 늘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의 노후 삼 층 보장제도를 갖춥니다. 그리고 부족한 연금액을 만들기 위한 대안으로는 역모기지론을 이용하거나 생활의 downsizing을 하거나 부동산 자산을 처분하거나 재취업을 통해 소득 창출을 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재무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젊을 때부터 치밀하게 계산하고 준비해 노후를 보다 현명하게 대처함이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 준비 체크리스트 두 번째, 건강, 주거, 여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